안녕하세요. 국어 7단원 중요한 내용을 요약해요. 다른 과목의 교과서를 읽고 요약하기 269쪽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사회나 과학 교과서에서 요약할 글을 한 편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은 사회 교과서를 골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골라보세요. 자, 선생님이 고른 곳은 바로 55에서 56쪽이거든요. 자, 이것은 고려 말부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때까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사회나 과학 교과서에서 요약할 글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자, 2번 요약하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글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요약하면 좋을까요? 네, 핵심만 간추려서 요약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선생님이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고려 말에는 신진사대부가 개혁정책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적 기반을 마련하고요. 힘들었던 농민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게 됩니다. 그 후에 신흥무인 세력들과 신진사대부가 손을 잡거든요. 자, 그리고 군대를 끌고 위화도라는 곳에서 다시 군대를 다시 돌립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권력을 잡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두 의견으로 갈렸어요. 자, 그 중에서 정몽주처럼 새 왕조 수립을 반대한 세력을 제거하고 토지제도 개혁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왕조 수립을 한 쪽이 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죠. 마침내 이성계가 왕이 올라서 고려는 끝나게 되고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요약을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직접 요약을 해보세요. 자, 3번 이어가며 요약하기 놀이를 해보자고 하는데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용 붙임 6의 요약하기 자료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각 모둠원들은 차례를 정한 뒤에 한 줄로 앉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교과서에 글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모둠원이 요약을 시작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모둠원한테 선생님이 주신 글과 그리고 자신이 요약한 글도 넘깁니다. 그리고 자료를 보충하거나 조금 수정을 하고요. 이렇게 차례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누가 누가 요약을 잘했는지 한번 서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번 신문 기사를 찾아 읽고 중요한 부분을 요약해 보자고 하는데요. 선생님은 방금 전에 봤던 사회 교과서와 관련된 내용을 찾아봤어요. 바로 이 시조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출처는 중앙일보에서 나왔던 하여가라는 그런 제목의 신문 기사입니다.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방원은 이성계의 지시를 받아서 신하 정몽주를 같은 편으로 만들려고 했거든요. 자, 그러자 정몽주는 단심가라는 시조로 거절의 뜻을 이방원한테 전달하였습니다. 자, 이 시조를 듣고 이방원은 정몽주를 같은 편으로 만들 수 없겠다 생각하고 천주교에서 정몽주를 제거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신문기사를 찾아서 읽고 중요한 부분을 요약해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되돌아보기입니다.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글 내용을 잘 이해하려면 낱말의 뜻을 어떻게 하면서 읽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파악하면서 읽어야겠습니다. 두 번째, 자, 무엇을 고려하며 글을 읽으면 낱말의 뜻을 잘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문맥을 고려해야겠죠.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것 하기는 글에 있는 중요한 정보를 간추리는 활동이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요약하기입니다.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글을 요약할 때는 글의 내용을 그대로 옮기지 않고 중요한 정보를 간추려서 옮겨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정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 학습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어서 8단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부하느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